대통령이 조건부 현금 지급 프로그램에 대해 관련 단체들의 개선 제안을 환영하고 나섰습니다.
대통령 베니그노 아키노 삼 세는 내년 논쟁의 대상으로 떠오르고 있는 조건부 현금지급 프로그램을 개설하기 위한 관련 단체의 제안에 대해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대통령은 복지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위한 시간과 분배 시스템을 포함한 정부의 준비는 완벽하다. 하지만 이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제안은 언제나 대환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국가 예산에서 정부는 이백십억 페소를 조건부 현금지급 프로그램인 CCT 프로그램의 확장을 위해 편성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지원받고 있는 백만 가정 외에 백삼십만 가정이 추가로 CCT 프로그램의 수혜를 입을 전망입니다. 아로요 정부의 복지정책안에서 이루어진 현금 지원 프로그램은 자녀들의 학업 지속과 정기적 건강검진에 약속하는 조건으로 지급됐습니다. 아키노 대통령은 복지부 장관 코라존 솔리만과 관련자들 그리고 CCT 운영을 맡은 관계부처 합동팀과 만나 정부가 어떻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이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할지 의견을 나누는 광범위한 회의를 가졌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국가 예산이 CCT 예산과 함께 하원과 상원에 빠르게 통과된 것에 대해 몇몇 의원들은 CCT 예산이 이를 담당하는 복지부의 규모에 비해 너무 많은 것이 아니냐며 복지부가 CCT 프로그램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지 의심된다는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들은 씨씨티의 예산을 줄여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상원과 하원을 통과한 이천십일 년의 예산안을 최종적으로 조정하기 위해 조만간 양원의원 협의회가 소집될 예정입니다. 대통령은 한편 올해 안에 본인 손으로 이천십일 년 국가 예산안에 사인할 수 있기를 바란다며 크리스마스 전은 어렵겠지만 우리는 확실히 올해가 가기 전에 예산안이 상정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